네, 알아도 좋고 몰라도 좋은 잡다하고 재미있는 NFL과 미식축구 이야기를 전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NFL 잡학사전의 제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제 옆에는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번에도 함께해 주신 에디님이 다시 오셨고요. NFL 드래프트에 앞서서 저희가 NFL 드래프트에 참가하는 그런 선수들을 분석하는 시간도 가졌었고, 그리고 이제 뭐 드래프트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번 4월 말에 진행됐었던 드래프트에서 259명의 선수들이 이제 32개의 팀을 각각 이제 찾아서 이제 들어가게 됐잖아요.
네,
이걸 저희가 이제 드래프트에 들어가기 앞서서 분석하는 것도 의미가 있었지만, 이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드래프트의 결과를 한번 평가해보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시간 마련했고요. 오늘이 이제 한국 시간으로 5월 6일인데 오늘 밖에 정말 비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어려운 환경을 뚫고 이렇게 어렵게 자리해주신 에디님 모시고 좋은 이야기 나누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1라운드 선수들 그리고 어떤 이제 특정 구단들의 선택에 대해서 A부터 F까지 등급을 매기고 그에 대한 평가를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1라운드 지명권을 사용하지 않은 팀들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팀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뒤쪽에서 팀들에 대한 그 드래프트 평가를 이제 간략하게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기 앞서서 좀 약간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이제 1라운드 선수들 평가도 그렇고 어떤 팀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도 그렇고 선수들이 아직은 이제 프로씬에서 이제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저희가 의견을 개진하는 게 사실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오로지 이제 추측과 이제 추론에 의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어떻게 해서든 이제 현재까지 취합된 정보, 그리고 이제 각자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내용을 전달해드리려고 하니까 이런 한계를 좀 인지를 해주시고 방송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말씀이 나중에 이제 흑역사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laughs> 양해 부탁드린다 이런 <laughs> 네, 맞아요.
사실 네, 다 부질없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린다 이런 취지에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NFL 잡학사전 NFL 드래프트 톺아보기 recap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1pick부터 이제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이번 드래프트의 주인공이죠. 1pick으로 지명된 또 캐롤라이나 팬서스에 지명된 쿼터백 브라이스 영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난 첫 번째 녹화를 진행한 게 5주 전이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이 1pick으로 이제 브라이스 영이 지명될지 아니면 CJ 스트라우드가 지명될지 사실 몰랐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브라이스 영으로 굉장히 이제 무게추가 쏠리기 시작했고, 결국 최종적으로 브라이스 영이 지명이 됐어요. 이 픽에 대해서 에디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분명 녹화할 때까지만 해도 좀 CJ 스트라우드가 더 합당해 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한 달 새 평가가 완전히 좀 뒤집혔잖아요. 근데 또 뭐 한 달 동안 이 두 선수들이 다른 경기를 치른 것도 아니고 뭐 새로운 필름이 추가된 것도 아니고 아마 좀 실제 단장 데이비드 테퍼랑 오너인 데이비드 테퍼랑 이제 뭐 프랭크 라이크라든지 뭐 이런 좀 프런트진들이 실제 이제 브라이스 영과 CJ 스트라우드와 만나고 인터뷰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좀 브라이스 영의 어떤 mental toughness나 어떤 work ethic 같은 것들을 조금 직접 느끼면서 이 선수가 더 프랜차이즈 쿼터백에 적합하다고 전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브라이스 영에 대한 능력은 사실 뭐 믿어 의심치 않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이 프레임이 항상 저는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결국 구단의 어떤 프랜차이즈 쿼터백을 뽑는 일인데 어떤 위험성을 좀 안고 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고, 브라이스 영의 어떤 progression 능력이 저는 조금 일관성이 계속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공을 너무 오래 갖고 있는 경향이 있고 좀 그러다 보니까 좀 태클을 맞으면서 패스를 하는 그런 장면들을 너무나도 저희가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좀 그래서 프로씬에 와서 좀 꾸준히 bulk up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또 프랭크 라이크 offense를 통해서 이러한 좀 progression의 어떤 일관성이 없다, 좀 공을 너무 오래 갖고 있다 하는 문제들을 좀 개선해 나가야 할 필요가 좀 있다고 느끼고, 이번에 또 에런 로저스가 AFC로 가면서 <laughs> 쿼터백의 어떤 빈부격차가 더 심해졌잖아요. 전 그래서 개인적으로 브라이스 영이 그래도 NFC의 어떤 새로운 스타로 떠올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아쉽다. 좀 저라면 사실 CJ 스트라우드를 선택했을 것 같다라는 점에서 저는 A가 아닌 B 플러스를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프레임이나 사이즈로부터 기인하는 이슈에 대해서는 저도 전적으로 공감하는 바이고, 아까 말씀해주신 내용에서 보면 이제 태클을 받는 와중에 이제 패스를 던지는 그런 필름들이 굉장히 많이 목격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런 플레이 성향을 보이는 선수가 NFL에서 누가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뭐 예전에 벤 로슬리스버거도 있었고 앤드류 럭도 있었고 이랬는데, 이런 선수들의 덩치를 보면은 이 프레임이 상당하잖아요.
네, 비교 불가능이죠.
근데 이제 비교가 불가능한 이런 프레임을 갖고 있는 얇은 선수가 과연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우려는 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뭐 영이 갖고 있었던 놀라운 플레이, 뭐 역량, 그리고 승리에 대한 굉장히 강한 집념, 뭐 이런 게 이제 인터뷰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되고요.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1픽에 어울리는 그런 재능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뭐 러셀 윌슨이나 카일러 머레이 같은 그런 undersize 쿼터백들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정착한, 카일러 머레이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정착한이라고 얘기하기 힘들지만 일단 커리어 초반만 기준으로 <laughs> 두고 본다면 그래서 성공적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이런 선수들의 전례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믿고 지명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동안 이제 영을 위한 무기도 팬서스가 잘 갖춰놨다고 생각을 하고 FA를 보내면서 저는 A를 줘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우려하신 부분도 분명히 10분 이해가 되지만 좀 약간 좋은 평가를 해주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그럼 팬서스의 다른 픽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주셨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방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좀 아담 틸론 같은 선수를 영입하면서 브라이스 영의 무기를 좀 쥐어줬어요. 근데 또 이제 2라운드에서 조나단 밍고라는 올미스 대학 출신의 선수를 또 지명을 하면서 하나의 더 무기를 쥐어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선수가 6피트 2인치에 220파운드 정도 굉장히 좋은 피지컬을 가진 선수고, 올미스 하면 뭐 DK 메카프랑 <laughs> AJ 브라운이랑 또 걸출한 스타를 또 배출시킨 대학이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거치면서 굉장히 좀 몸은 일단 NFL 쪽으로 많이 레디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이 선수가 좀 여전히 발전해야 할 부분이 많겠지만 저는 upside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했고, 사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3라운드, 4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던 선수였는데 아무래도 이번 클래스가 좀 와이드 리시버들의 좀 특수성이, 사이즈적인 특수성이 좀 많았잖아요. 좀 적은 선수들이 많았다 보니까 그 점을 좀 높게 봐서 좀 앞쪽에 뽑힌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선수 이제 최대 강점이 런 블로킹인데요. 대학 필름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좀 H백으로도 올미스가 좀 사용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런 블로킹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 또 이번에 프랭크 라이크와 함께 좀 새로 부임한 또 코디네이터가 토마스 브라운이라는 코치인데 션 맥베이 사단에 있던 코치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스킴에서 리시버들의 런 블로킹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좀 그런 측면에서 조나단 밍고를 뽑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좀 그의 블로킹 능력을 본다면 아주 잘 어울리는 픽이 아닌가 싶고, 좀 잘만 성장해 준다면 지금 램스에서 쿠퍼가 하는 역할을 맡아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